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hundred thousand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미시사가에 아, 돌쇠에서 먹을 부식 좀 사러 왔습니다. 부식. 밥도 먹고 부식도 좀 챙기고 그리 갈라고 미시사가의 한국 마트에 와봤습니다. 이 마트는 뭐 피에이티라는 그런 마트네요. 피에이티. 피에이티가 옛날에 독립문 메이커 아닌가? 피에이티 독립문. 포도는 송산포도가 맛있는데 송산포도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요. 전부 다 이런식 포도밖에야. 씨알은 굵은데 간만에 복숭아 몇 개 깎아 먹어볼랍니다. 나중에 차에 가서 복숭아 세 개만 사지 뭐. 진영 단감이가 견과류 생강이 맛있는데 맛땅콩하고 생강 요거 섞어갖고 먹어야 되겠다.
쌀이 뭐야? 미국 쌀 오십오 달러네. 이 뭔데 이리 비싸지? 장미쌀 삼십사 달러 구오, 한미쌀은 이십일 달러 구십오. 아, 사이즈가 틀리구나. 요거는 뭐 구 킬로그램, 요거는 십팔 킬로그램짜리네. 국보쌀이 당연히 비싸네. 쌀값이 비씨보다 더 비싼 것 같네.
Over here too.
비비고 김치찌개에다 같이 넣어가지고 해먹어야 되겠네. 고기 종류는 현지 월마트보다는 좀 싸네. 자장면을 하나 사놔야 되겠네요. 자장면이 차에 없거든요. 자왕, 이거는 뭐고? 같은 건데 맛이 틀리나? 아, 이거는 바닥 굴소스가 들어간 거는 굴소스. 일단은 소스가 들어갔다니까 하나 더 사보고요. 굴소스 들어간 거로.
Yes, it is. I'm not even gonna sugarcoat it. That's a hundred percent fake.
라면은 안성탕면 말고는 도저히 다른 거는 구미가 안 땡깁니다.
Or ugly.
아, 여긴 또 컵반이 종류가 두 가지밖에네. 된장 비빔밥이 없네. 강된장 비빔밥이 없네. 야채 비빔밥밖에 없네. 컵밥 한 개 되게 비쌉니다. 오 달러 오십구입니다. 카레, 카레는 저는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된장 비빔밥이 없네. 된장 비빔밥 그게 참 맛있더라고요. 야채 비빔밥 밖에네. 뭐 밴쿠버보다 가격이 더 비싸나? 밴쿠버 사 달러 삼십인가 밖에 안 하는데 이거. 인스턴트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음. 라면 끓일 때 하나씩 넣어가지고 같이 끓여갖고 먹으면 맛있거든요. 아, 온타리오 여기 되게 비싸네. 밑반찬용으로 하나 샀습니다.
양념 불고기나 양념되어 있는 거 하나 사가지고 가지고 차에서 한번 구워 먹어볼까. 돼지 불고기를 살까, 양념 불고기를 살까? 양념 돼지가 맛있겠네요. 오늘은 도야지로, 도야지. 정 아닙니까, 정. 어우씨, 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담아버렸는데 한 일주일만 더 버티면 되는데. 과자 이거 전에 먹어보니까 되게 좀 고소하더라고요. 음, 요리 다 해놓은 게 있네. 이 전자레인지 살짝 이렇게 뭐 데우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걸 빼고 요거를 한 개 사가야 되겠네. 이 전자레인지 살짝 뭐 데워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니까. 제육볶음 요거 좋네. 미시사가에 제사 지내는 사람들이 많나? 뭔 제사 음식이 이리 많지? 생선찜 한 개. 밥만주, 아 이것도 맛있는데 밥만주. 이것도 한 개. 뭐고 밥만주 한 개 십사 달러 구구가. 와, 비싸다. 너무 비싼데. 사왔으니까 냉장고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아까 전에 사온 그 김치찌개용 삼겹살입니다. 냉동고에다 넣어놔야지. 이거는 나름대로 냉동이 꽁꽁 잘 옵니다. 이게 소세지는 냉장실에다 넣어놔야 되고, 이것도 얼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것도 냉장에다 넣어놓고, 반찬 딱 맞았습니다. 냉장고가 가득 차 있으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희한하게. 안 먹어도 이제 쳐다만 봐도 냉장고만 문을 살짝 열어두면 배가 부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일, 내일 끓이 요거는 사 일 동안 라면 하나씩 먹을 때 하나씩 넣고, 내일 저녁거리 김치찌개도 내일이나 모레 저녁에 하나씩 먹고요. 주전부리 놔놨다가 나중에 요 통에다가 싹 옮겨갖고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선 뭐 배가 고픕니다. 가서 밥부터 한 그릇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이 집 전에 한번 왔었는데 뭐 고기 전문점이 돼가지고 혼자 가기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오늘은 고기 말고 요놈 등갈비 김치찌개, 등갈비 김치찌개 십이 달러 구구입니다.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등갈비 김치찌개로.
Green carpet. Oh, top two hundred uh projects dot com dot C A or whatever. That's like the most expensive project that's going on in Canada. Boeing has like three of them. Like A P S.
Overtime pay 왜 필요한가? 아, 돈 주면 좋지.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굉장히 자주 보는데요.
나도 자주 본다. 등갈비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반찬도 나름대로 뭐야 좀 깔끔하게 나왔네, 그죠? 음, 냄새는 일단 먹음직스럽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The rest, rest of the time I come here.
맛있는데 등갈비?
Yeah, yeah, yeah. Let's do that, man. Dude, Go party, man. We we're going to party too. Zoe, she's in Portuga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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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yet. No, not I'll let you know if it if it happens. I'll let you know. No no no. But I'll let you know. Yeah, thanks man.
육수도 나름 이렇게 걸쭉하고 맛있고요. 한참 많이 굽고 왔는 것 같습니다. 뭐 등갈비도 야들야들하니 하나도 안 질기네요. 밥 하나 더 주세요. 밥 하나 더 주세요. 예.
Toby is like, it sucks that I'm getting married. <laughs> I'm like, what? He's like, uh, Toby, come. I'm like, yeah, but I can't. I spend all my money at the wedding.
아이고 뭐 간만에 싹싹 다 비웠습니다. 찌개 바닥 보이고요. 밥은 한 공기 반 먹었습니다. 반 공기는 도저히 더 못 먹겠습니다. 남겼고요. 찌개 싹싹 비우고 밑반찬도 싹싹 싹 다 비웠네요. 실은 찌개 남은 거 여기다 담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한 삼분의 일 통밖에 안 남기더라. 아까웠어. 차에 가갖고 내일 살짝 이렇게 대끼리 갖고 먹으려고요.
영수증 필요하십니까?
예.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이거 집에서 다시 끓이실 땐 물 조금 넣어서 드세요.
예, 예. 아가씨가 친절하네, 나름. 음식값은 십육 점 삼칠이고 팁 삼 달러 해가지고 십구 점 삼칠 달러 결제했습니다.
에이치에스티가 음식값이 더 일 달러 팔십구가 붙네. 돌쇠를 나무 그늘에 여기다 딱 대놓고 갔습니다. 뒤에 꼬랑지 없으니까 아, 영 생긴 게 좀 이상하죠? <laughs> 트랙터는 트레일러를 달아야 자세가 딱 나옵니다. 내 차가 원래 이만큼 이리 높았나? 아따, 되게 높네. 예, 밥도 한 그릇 먹었고요. 마트 가서 비상식량도 대충 좀 다시 보충을 했고, 이제 다시 truck stop으로 갑니다. 못다 잔 잠이나 오늘 밤에 실컷 좀 더 자야 되겠습니다. 현재 지금 local time이 지금 아홉 시 다 됐거든요. 여덟 시 사십삼 분인데 아직도 이렇게 훤합니다. 해가 아직 지평선에 걸리지도 않았네요. 저 서쪽 하늘에 저쪽에, 저쪽에. 현재 위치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미시사가 시티, 미시사가시에 있는 어, 던다스 스트리트를 달리고 있습니다. 던다스 스트리트.
Truck stop에 이제 다 왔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